안녕하세요. 미래에 계신 여러분, 프로젝트 반추입니다. 지금 이곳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일 월요일이고요. 오늘의 반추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이슈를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나경원, 유승민입니다. 국민의힘의 차기 당권 주자로 거론되고 있는 나경원 전 의원이 유승민 전 의원을 공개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오늘인 시월 십일 나경원 전 의원은 당권을 두고 경쟁하는 유승민 전 의원에게 친윤이든 비윤이든 반윤이든 윤 대통령이 실패하면 대한민국의 정상화는 물 건너간다. 자유민주주의 지키기 어렵다는 것이다. 정권 초기부터 이준석 전 대표는 대통령을 양두구육이라 하며 흔들어대더니 이제 유 전 의원이 뒤를 잇는가 보다. 윤석열 당원도 징계하라 하니 자해하지 말자. 이 전 대표가 만든 윤핵관이란 용어는 정권 초기 정권의 부정적 이미지를 만들어내는데 얼마나 톡톡한 기여를 했는가. 당권 주자들의 현란한 말 잔치에 또 정권이 흔들려 이명박, 박근혜 정권에 이어 보수 정권이 해야 할 일을 시작도 못할까 하는 기우가 기우로 그쳐야 한다는 절절함에 한 말씀 드린다. 라고 밝혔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우크라이나 공습입니다. 러시아가 크림대교 폭발의 배후로 우크라이나를 지목한 이후 이에 대한 보복으로 우크라이나 수도 키이우 중심부를 비롯한 도시 곳곳에 미사일 공격을 감행했습니다. 현지 시간 시월 십일 새벽 우크라이나 수도 키이우, 서부 르비우, 중부 드니프로 등 주요 도시에 러시아 미사일이 떨어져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했는데요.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대통령은 텔레그램을 통해 우크라이나 곳곳에서 공습 사이렌이 잦아들질 않고 있다. 미사일 타격이 있고 불행히도 사상자들이 있다. 그들은 우리를 파괴하고 완전히 말살하려 하고 있다. 자포리자의 집에서 잠자고 있던 우리 국민을 죽이고 드니프로와 키이우에서 출근한 사람들을 죽이고 있다. 라고 밝혔습니다. 세 번째 이슈는 삼십팔만 가구입니다. 오늘인 시월 십일 기획재정위원회 소속 강준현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한국은행에서 제출받은 가계부채 현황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말 기준 금융부채 고위험 가구는 모두 삼십팔만 일천 가구로 전체 금융부채 보유 가구 중 삼 점 이 퍼센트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이들은 현재 보유한 집을 팔아도 대출을 갚을 수 없거나 현재 소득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원리금 상환에 사용하고 있는 사람들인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한국은행이 금리를 더 올릴 경우 고위험 대출자들의 이자 부담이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
다음은 날짜별 테마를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십 일이고요. 십 일의 테마는 시청률 순위입니다. 주간 시청률 순위를 보시겠습니다. 먼저 지상파입니다. 일 위는 케이비에스 투 삼남매가 용감하게, 이 위는 케이비에스 투 황금가면, 삼 위는 케이비에스 원 내 눈에 콩깍지, 사 위는 에스비에스 천원짜리 변호사, 오 위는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 육 위는 케이비에스 투 일박 이일 시즌포, 칠 위는 케이비에스 원 케이비에스 뉴스나인, 팔 위는 케이비에스 원 케이비에스 뉴스특보, 구 위는 엠비씨 비밀의 집, 십 위는 케이비에스 원 인간극장입니다. 다음은 종합편성입니다. 일 위는 티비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 일 부, 이 위는 티비조선 국가가 부른다 일 부, 삼 위는 제이티비씨 뭉쳐야 찬다 이, 사 위는 티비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 이 부, 오 위는 티비조선 티비조선 뉴스나인, 육 위는 티비조선 국가가 부른다 이 부, 칠 위는 엠비엔 우리들의 쇼 텐 이 부, 팔 위는 티비조선 스타다큐 마이웨이, 구 위는 엠비엔 우리들의 쇼 텐 일 부, 십 위는 제이티비씨 톡파원 이십오 시입니다. 다음은 케이블입니다. 일 위는 티비엔 작은 아씨들, 이 위는 티비엔 뉴키즈 온더블럭, 삼 위는 티비엔 벌거벗은 세계사, 사 위는 티비엔 백패커, 오 위는 티비엔 월수금 화목토, 육 위는 에스비에스 플러스 나는 솔로, 칠 위는 티비엔 줄서는 식당, 팔 위는 티비엔 블라인드, 구 위는 티비엔 코미디 빅리그, 십 위는 티비엔 놀라운 토요일입니다. 이제 여담 시간입니다. 오늘의 여담 주제는 추위입니다. 서울특별시 동대문구 기준 낮 최고 기온은 십이 도, 최저 기온은 팔 도였습니다. 어제 오늘 비가 내리면서 갑자기 기온이 확 떨어졌는데요. 한낮에도 기온이 막 십 도, 구 도 이렇게까지 떨어지면서 갑자기 사람들이 두꺼운 코트를 입거나 어떤 분은 뭐 롱패딩을 입고 돌아다니시던데 굉장히 특이한 그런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불과 이 주 전까지만 해도 약간 반팔을 입거나 가벼운 외투를 걸치거나 이런 수준이었는데 어떻게 갑자기 이렇게 확 추워질 수 있는지 진짜 날씨가 좀 신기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 모두 수고 많으셨고 시월 십일일 생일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미래에 계신 분들 모두 과거를 거울 삼아 지혜로운 미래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